안녕하세요. 오랜만입니다. 요즘 무슨 일이 있어서 이 주 만에 다시 뵙네요.
그냥 귀찮았던 거잖아요. 크크루.
닥치거라.
그래서 오늘은 뭐 할 거죠?
오늘은 시소가 두 개 있을 때 인성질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시소가 한 개일 때는 여러 명이서 같이 쓸려나가면서 담궜다면 여기서는 다릅니다. 여기서 시소의 안쪽을 누르고 버티고만 있으면 저 앞쪽에 있는 애들이 이쪽으로 넘어오지 못해 갇히게 되죠.
넌 못 지나간다.
근데 저쪽으로 다 넘어오는 것 같은데요?
어, 그러네. 이럴 때는 그냥 튀는 게 빠릅니다. 반대쪽으로 다 넘어가서 오히려 제가 죽을 수도 있으니 다음에 타임큐로 도전해보죠. 결국 다 통과했잖아. 에이, 쯧쯧쯧. 이번에는 앙아니 맵이군요. 여긴 볼 것도 없으니 그냥 스킵하죠. 와, 이번에는 슬라임이다. 여긴 불로 보시죠.
왜 맵을 편식해? 편식은 나빠.
어쩌라고, 내 마음대로 할 거야.
맞아, 사람들은 저런 단순 맵보다는 이런 맵을 좋아한다고. 이 맵을 봐, 뉴비 절단기야. 정말 재밌겠지 않니?
조용히 해, 씹덕아.
여기서는 점프대를 이용하는 것보다는 점프 슬라이드를 이용해 조금 옆에서 올라가는 게 빠릅니다. 그리고 여기서는 빼빼로가 나왔네요. 공이 나올 때는 벽에 붙어가는 게 좋지만 빼빼로가 나왔을 때는 그냥 뛰어가세요. 어, 저 새끼 뭐야?
카메라 꺼. 여기서는 누가 막자를 하고 있군요. 저는 그냥 가볍게 지나 가기 전에 한 대 맞아주고 이제 지나가겠습니다. 막자는 그냥 신경 쓰지 말고 달려드세요. 봐요. 제 몸빵으로 죽인 겁니다.
슬라임 개 못해. 역시 아직 모자란 건가?
응, 아니란다. 자, 여기서는 시간이 없으니 단축 경로를 쓰지 않고 또 정석대로 가겠습니다. 역시 정석이 최고죠. 시간이 남네요. 이럴 때는 여기서 놀다가 들어가는 게 제일입니다.
그냥 빨리 들어가는 게 낫지 않을까요? 실력도 안 좋으면서.
다음부터는 여자 성우 삭제 부탁. 이제 혼자 남았으니 인사 한번 하고 들어가 주죠. 이제 열다섯 명 남았으니 바로 결승을 못 꺼내. 여기서 알공성전이 나온다고? 여기는 쉽습니다. 일단 알을 가져오고 절대 뺏기지 마세요. 어때요? 참 쉽죠? 드디어 결승이다. 여기서는 말없이 그냥 보여드리겠습니다. 원래 결승전은 보는 것만으로도 실력이 될 거예요.
뭐래? 대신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냥 공이 오면 넘어가세요.
야, 그 정도는 나도 할 수 있거든.
너도 나도 야 나도.
다 조용히 해. 말릴 것 같으면 한 번 뒤로 갔다가 넘어가세요.
이렇게 한 칸 남아있을 때 말리면 아, 못했다 하지 마시고 뛰어드세요. 그러면 살 수 있습니다. 점프 쇼다운에서는 잡아야 이긴다고 하지만 저는 평화주의자기 때문에 공동우승을 노려보겠습니다. 아, 공동우승하고 싶었는데 상대가 죽어버렸군요.
역시 우승은 내 거야. 최후의 일 인 으아카카. 자, 이제 다음 우승으로 넘어가죠. 여기는 바닥 떨어져 이 맵입니다. 저는 여기가 제일 좋던데 사실 생각해보면 모든 사람들이 다 바닥은 자기 전문 분야라고 하더군요. 어쨌든 여기는 정말 말없이 진행하겠습니다. 실제로도 바닥 떨어져 이 맵은 보는 것만으로도 시력이 향상되고 그런 영상들도 있습니다. 저도 어떤 교수님의 방송을 보며 바닥 떨어져 이 맵을 좋아하고 잘하게 됐죠.
사실 이거 다 자막 쓰기 귀찮아서 그러는 거 아시죠? 제가 분량 만들어 하겠네요. 아.
나도 같이 할래. 크크루 빙뽕. 으아, 아.
니들 다 닥쳐. 조용히 보시죠.